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어 어휘력을 키우는 한자어 어휘 시간입니다. 오늘은 36번째 시간, 흩어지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산, 그리고 모으다, 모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집, 이 두 글자가 포함된 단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산자와 집자 요렇게 쓰는 산, 집입니다. 다른 의미의 산, 집도 많으니까 한번 구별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해산, 확산. 네, 해산은 풀어서 흩어지다 라는 뜻인데 이 해산은 언제 많이 쓰느냐고 하면 모임, 사람들이 많이 모였잖아요. 모이고 나면 이제 행사가 끝나고 각자 흩어져서 집으로 돌아가죠. 그때 해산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어떤 모임을 할 때 여러분들이 몇 시에 해산이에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고요. 각자 모임이 끝난 다음에 자, 지금 해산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확산이라고 하면 흩어져서 널리 퍼진다 라는 뜻인데요. 이거 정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많이 들었던 말이죠. 전염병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리고 뭐 마스크를 쓰고 손을 소독하고 이런 것들 정말 많이 말했잖아요. 그것도 퍼지는 것, 네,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확산하는 것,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는 말을 쓰기도 하거든요. 자, 확산, 해산 어떤 뜻인지 잘 알았죠? 다음 집 보겠습니다. 모집, 수집. 요게 모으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모집은 사람들을 모으는 거고요. 수집은 물건을 모으는 겁니다. 그래서 회원 모집, 신입 사원 모집, 신입생 모집 이렇게 사람인 경우에는 다 모집이라는 말을 쓰고요. 우표 수집, 동전 수집, 자석 수집 이런 거 여러 가지 여행지에서 물건들을 사서 수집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것도 다 모으다라는 뜻이죠. 모집, 수집, 사람과 물건 다르게 사용하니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발산, 분산 알아볼게요. 발산으로 발음이 되고요. 이 발산되다 또는 발산하다 쓰죠. 밖으로 드러내서 다 없어지게 만든다, 흩어놓는다 라는 의미인데 어떤 마음 속에 있는 것들이 밖으로 터져 나오는 것. 그래서 뭐 젊음의 발산 또는 열정의 발산 이런 표현 쓰기도 합니다. 감정의 발산이라고도 하네요.
그리고 분산이라는 단어는 갈라져서 흩어진다. 우리 앞에 했던 나누다라는 의미의 분자인데요. 갈라져서 흩어진다 라는 거니까 너무 빽빽하게 한 곳에 몰려 있는 것들을 여기저기 흩어서 놓는다, 나누어서 흩어 놓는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인구 분산 또는 시설물 분산, 그리고 전쟁을 할 때는 병력, 군사들을 분산해서 배치해야 되잖아요. 이런 거 나누어서 흩어놓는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것도 보통 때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단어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집 보겠습니다. 시집, 문제집. 이거는 모으다, 시를 다 모아놓은 책이에요. 문제를 다 모아놓은 책이에요. 이런 뜻이죠. 시집, 문제집. 이때 다 요 집자를 씁니다. 산재, 산책. 산재라는 것은 흩어져서 존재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산재되어 있는 문제들이라는 말도 쓰고요. 여기저기 산재되어 있는 자료들을 한 곳에 모아봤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겠죠. 산책하면은 걸어가는 건데 우리가 뭐 정해진 목적지가 딱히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한번 간단하게 걸어갔다 오는 것, 이런 걸 산책이라고 하잖아요. 이때 산책하다 할 때도 이 산자를 씁니다. 집배원, 집성촌. 집배원은 우리 편지를 배달해 주시는 그 우체부 아저씨를 집배원이라고 하는데요. 모아서 배달하는 사람이죠. 그죠? 네. 한 군데로 모아서 그걸 배달하는 사람이니까 집배원이 되겠고요. 집성촌 하면 여러분 나라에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똑같은 성씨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사는 마을이 있어요. 그래서 뭐 제주도에는 부씨라든지 좌씨라든지 이런 성씨, 같은 성씨들이 많이 살거든요. 그런 집성촌도 있고, 뭐 안동에 가면은 안동 김씨가 많이 산다거나 요렇게 이 성씨는 여러분 성 이름 하는 그 성입니다. 같은 성씨가 많이 모여 있는 마을이다 라는 뜻입니다. 집배원, 집성촌 할 때도 요 모으다 라는 의미의 집자를 쓴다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산만이라는 말 요즘에 많이 쓰는데 이 산만하다 형태의 동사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수선하고 정신이 없고 질서가 없다. 이럴 때 산만하다는 말을 써요. 그래서 글이 통일성이 없고 산만하다 라고도 하고, 어떤 장소에 갔는데 정리가 잘 안 되어 있고 아주 산만하다 라고 할 때도 있고, 그 사람의 성격에 대해서 한 곳에 오래 집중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산만하다라는 말을 많이 쓰죠. 요즘에 그 집중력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많아서 이 산만한 것에 대한 문제, 그런 고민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 핸드폰을 오래 가지고 있어서 핸드폰 중독이 있는 사람들이 대체로 집중력이 많이 떨어져서 산만한 형태가 드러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 다음 산발 하면은 머리를 풀어 헤친 거 산발했다고 해요. 어르신들은 굉장히 싫어하시죠. 머리 풀고 있으면 왜 이렇게 산발하고 있느냐, 머리를 묶어라 이런 말 많이 하시는데, 머리카락이라는 발, 그리고 흩어졌다. 그래서 머리를 풀어 헤치고 있을 때 산발하다라는 말을 씁니다. 집합 그리고 집회가 있는데요. 집합하면 수학 시간에도 많이 사용하죠. 집합. 그리고 사람들이 한 곳으로 모인다라는 의미로 집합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운동장에 집합하세요. 아니면 체육관으로 지금 집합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쓰고요. 이 집합을 했을 때 집합이 끝나면은 해산을 합니다. 네, 집합과 해산 이렇게 같이 기억하면 좋겠네요. 집회라고 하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모임을 하는 거죠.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서, 여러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서 어떤 의논을 한다거나 자기들이 그 모임을 할 때 집회라고 합니다. 혼비백산 이러면 이 혼백은 우리 정신이에요. 정신. 몸 말고 정신. 그래서 혼비백산, 혼이 날아가고 이 정신이 흩어진다. 이거 어떤 때 쓰냐면 너무너무 깜짝 놀랐을 때 혼비백산했다. 혼비백산할 지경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정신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깜짝 놀랐거나 정신이 없을 정도로 너무 큰 충격을 받았을 때 혼비백산이라는 말을 써요. 이산가족은 여기저기 흩어진 가족이다라는 뜻이죠. 한국처럼 전쟁을 겪고 나면 가족들이 이렇게 원하지 않게 흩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리고 오랫동안 살아있는지 죽었는지도 모른 채로 살아가기도 하잖아요. 그렇게 흩어진 가족을 이산가족이라고 합니다. 집대성이라고 하면은요, 여러 가지를 하나로 모아서 하나의 체계를 이루고 완성하는 것이 집대성이에요. 그러면 누구누구 선생님의 이번 책은 지금까지의 모든 이론을 집대성한 대단한 결과를 낳았다라든지 이 소설은 현대 한국 문화를 집대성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한 곳에 다 모아가지고 체계를 갖추고 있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오늘 흩을 산 그리고 모을 집이 들어가 있는 단어 한 번씩 쫙 봤는데요. 한 번만 읽어보고 마칠게요. 해산, 확산, 모집, 수집, 발산, 분산, 시집, 문제집, 산재, 산책, 집배원, 집성촌, 산만, 산발, 집합, 집회, 혼비백산, 이산가족, 집대성. 여러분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면서 단어 여러분 걸로 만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단어 사용해서 문장 만들어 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안녕.
한국어만 열심히 공부해도 돈을 벌 수 있다고요? 와, 이런 꿀 알바가 있다니! 한이재미에서 만든 온라인 한국어 교실에 신청하세요. 한 과정이 6개월 동안인데요. 이 6개월 동안 한 번도 결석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수강료, 6개월 수강료의 50%를 현금으로 쏴드립니다. 그리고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도 치고 할 텐데요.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은 학생들한테는 장학금도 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6개월 동안 수강한 친구들을 대상으로 다음 달 수강료까지 할인을 해주는 혜택이 어마어마하니까요. 여러분 링크 눌러서 자세히 알아보시고 관심 있다면 신청해주세요. 신청 링크에 레벨 테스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한 친구들도 레벨 테스트 한번 받아보세요.